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필리핀 C 이십일 어학연수 원장 권병학입니다. 네, 어, 시간은 잡을 수가 없죠. 네, 올해도 어김없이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가는데요. 어, 남은 시간, 남은 시간 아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. 다가오는 새해에는 아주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아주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C 이십일 어학연수원도요, 이곳에서 건강하게, 행복하게, 그리고 아주 사랑스럽게 네, 올 한 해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!